2023년 삼일교회 사순절 묵상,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소서.
2월 27일 월요일 사순절 묵상입니다. 에바다. 마가복음 7장 31절부터 37장 말씀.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아멘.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을 농아 또는 청각장애인, 언어장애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호칭들의 공통점은 명사라는 것입니다. 명사는 그 존재를 완전히 규정하는 언어 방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사람들을 형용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용사는 그 존재의 일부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옛 사람들이 오늘날보다 오히려 더 유연성 있게 사람을 바라보는 것은 아니었나 싶을 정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따로 나가셔서 손으로 만지고 침도 바르고 한숨도 쉬시며 치유의 노력을 기울이십니다. 그리고는 에바다 열려라 라고 외쳐 치유하십니다. 그러자 그 사람의 귀가 열리고 혀가 풀려 마침내 똑바로, 즉 올바르게, 옳게 말했습니다. 신체적으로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천적 청각장애인을 농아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치유는 그의 들음부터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혀도 풀리고 마침내 똑바로 말까지 하게 됩니다. 35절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의 들음이 열려지고 혀의 올가미가 풀어져서 옳게 말했다. 그런데 이 본문은 단순히 신체적 장애를 치유했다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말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따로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회적으로 억압된 사람들, 소수자들, 사회적 약자들, 경제적 약자들이 그들입니다.
권력 관계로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있다면 그것이 부모, 자식, 동료, 연인이라는 이름을 사용한다 해도 이 사회적 억압의 관계 안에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또 현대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심리적 고립과 병증들도 있습니다. 열등감이나 경쟁심리, 지나친 자격지심과 낮은 자존감 등등 심리적 문제들로 고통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영적으로 억압된 사람들도 많습니다. 잘못된 종교의 올가미에 걸린 채 살아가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사람, 소통이 어려운 사람, 자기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과 더불어 타인의 말을 잘 듣지 않는 사람, 다른 생명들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하는 사람, 일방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도 사실은 듣지 못하는 사람에 속합니다. 그들은 말이 많이 할지는 모르지만 실제로 그 누구와도 소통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조금씩 이런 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외침, 에바다는 신체적으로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그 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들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향한 외침입니다. 먼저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그러면 그들의 굳은 혀가 풀리고 똑바로 올바르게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 신체적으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귀 기울이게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똑바로 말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